꿈과 희망의 바이오하자드. 신나는 바이오하자드 시간이 돌아왔어요. 신난다. 왠지 이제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할 수 있을 것만 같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할 수 없다. 늦었다 라고 생각했을 때가 진짜 너무 늦었다. 아, 내가 이제 샷건이 있거든. 샷건이. 이 자식들 너희는 다 끝났어 이제. 요절을 내주마. 아니 그 샷건 말고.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고 외치면 할 수 있다. 뭐야 내 샷건. 여기 있다. 가자. 가자. 해부실이 어디 나무는 이쪽인가? 여기?
Nope.
째째째째째째. 거리 벌리고 샷건 한번 써보자. 와우! 미쳤고 개세잖아. 야! 샷건 좀 아껴. 째째째째째째째. 뭐 임마 와봐.
Nope.
이 느려 터진 자식.
Nope. Nope.
아, 뒤로 째, 뒤로 째. 아. 호! 샷건 한 발 남았어. 망했다. 샷건 좀 아껴. 여긴가? 근데 여기 일로 저 안에 들어가면 두 마리 딱 나오거든? 아씨. 할 수 있어. 맞서 싸워! 맞서 싸우란 말이야. 그래, 나왔지? 장전을 안 했구나? 야! 어? 장전, 장전, 장전.
오케이! 죽은 거지? 두 마리 다 죽은 거지? 야, 샷건 죽이네. 어? 아, 여기 뭐. 와! 아씨. 나와, 이 자식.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진짜로. 샷건 맛이나 봐라, 이씨. 와! 하하! 하하하하! 오호! 어? 아이씨. 끝이 없어, 이씨. 개자식들아. 그만해! 어? 어? 뭐야? 둘 다 죽은 거야? 리얼? 얘들아, 더 숨어있지 말고 그냥 있으면 몇 명 있다고 얘기 좀 해줄래? 부탁할게. 어? 강한 화학 용액? 이거 그거다. 강화된 권총 탄약. 강화된 권총 탄약으로 간다 이제. 너넨 다 끝났어. 여기 해부실인가? 맞네. 여기 없지 얘들아? 아무도 없는 거. 어!
I was gonna be a father. Now she says he will be her father.
너 왜 여기 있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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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ill find him and I will make him suffer.
I will make him suffer.
And you, my friend, will help me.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하, 저곳을 들어가야 하는 것인가? 진정 그런 것인가?
아, 나 이 전에 세이브 못하니? 아씨, 구급약 좀 만들어 놓을걸. 화학 용액이 없어. 가. 이걸 왜 쳐? 어? 야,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지 마라. 아, 진짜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아!
You ain't getting away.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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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아!
뭐지 방금?
Groovy.
아! 아! 어? 어? 야! 이야! 이야! 하지만 이제 알았어. 이제 뭔지 알았어. 됐어. 가자. 나와! 그쵸, 그쵸.
You ain't getting away.
한 가지 게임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는 이게 사람이 발전을 하게 돼 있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하지만 에이밍은 발전할 수 없는 법. 그것은 발전하는 것이 아니지. 헤이! 야!
Sorry, boy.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뛰어와? 오케이. 쟤 저거 들었지. 헤이! 오케이. 야, 너만 의사야? 나도 의사야! 야! 와! 예이씨! 야!
아니, 이거 시각적으로 너무 힘들어. 씨. 아, 조졌다. 아! <laughs> 잠깐 잘못 눌렀어요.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저 왜 그러세요? 잘못 눌러서 그래요. 잘못 눌러서. 어? 왜 거기 계세요? 오케이, 톱 들고 가겠지? 나는 이거 챙기자. 장전해놔.
Groovy. Gotta start moving.
야! 으아! 아! 오케이! 따라라락! 죽어! 죽어, 이 자식아! 아! 나 구급약 썼어? 에이씨!
You gonna die!
에이씨! 에이씨! 야, 이때다! 지금 굽는 거 아니야? 에이씨! 에이씨! 저리 가, 이씨! 총으로 죽어. 에이씨! 아! 야! 아! 죽어! 제발 죽어, 좀! 이씨.
Do me a favor and stay dead.
<laughs> 아씨. 아씨. 세계관 최강무기 이렇네. 나가자마자 세이브부터 하자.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 지긋지긋해 진짜. 당신 왜 여기 있어요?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하는데 어디더라? 아, 이 옆에. 어? 할매 또 없어졌어. 뭐야 저 할매? 보물지도 이거 뭐지? 어디지? 진짜 힘들다. 쉽지 않아. 여기 아니야? 맞네. 스테로이드?
근육의 힘을 급격하게 강화하고 최대 체력을 늘린다.
영구지속. Good. 아, very good, very good. 아주 좋아. 저것 좀 줘봐. 그 뭐야, 그 액체. 여길 가는 건가? 뭐 계세요? 누구?
아무도 없나? 오! 또 다른 save point다. 뭔가 열쇠는 들고 있죠. 부서진 권총? 이게 왜 필요한 거야? 수리 키트가 있다면 고칠 수 있다고. 권총이 있는데? 이게 더 좋은 건가? 세이브는 보일 때마다 해. 응. 그럼 세이브는 습관처럼 몸에 아주 그냥 배어놔야 돼 그냥. 아유, 과하긴요. 세이브는 더해도 더해도 과하지 않아요. It's too late for them. 매그 kickback 및 대인 저지력이 높음. 9 8. 이거를 1까지 해야 되는 거야? 몇 개 있지? 4개 있네.
7, 6, 5, 4.
진짜 끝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어? 뭐야? 여보세요?
You made it. You're the first I've ever seen make it this far.
쩔지? 나 이런 사람이야.
So what is it you need me to do? Is it going to help me get out of here?
Yes, now listen carefully, Ethan. My family and I, our bodies are contaminated. I can't leave the property unless I get it out. And the same goes for Mia.
Is there a way to get it out?
We need the serum. It should clear whatever this stuff is out of the body.
혈청.
As long as you're not too far gone.
All right, so where is it?
If I knew where one was, I'd already be long gone. But I have a feeling my mother has hidden some inside the old house somewhere.
낡은 집?
So if we get this thing, I can help Mia and we can get out of here?
Right. And so can I. The old house is near the water. You can't miss it.
All right.
물가의 낡은 집.
I just hope you can handle my mother.
Your mother?
Be careful.
아, 난 안 될 것 같아.
They'll be looking for you.
이건 뭔가 위험해 보인다. 이 집인 건가?
어? 에? 야, 이제 뭐 벌레 새끼한테도 처맞네. She's upstairs. Don't go up. 올라가라는 거야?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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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나 죽겠어 이러다. <laughs> 참. 진짜. 아. 아니 뭐야? 아니야, 이걸 빨리 지나갔어야 되는 건가? 진짜 어이가 없네 씨. 나 이렇게 지나가다 스치면 죽겠는데? 여기도 뭐가 있네. 거미? 어? 나 이거 했었던 것 같은데? 그 미아로 플레이할 때. 오케이. 와, 할렐루야다 정말. 아, 나 화학, 아! 아씨! 아, 왜 이렇게 벌레 새끼들이. 오케이. 하. 발소리 나는데? 위층인가?
고체 연료는 또 뭐야? 불이 붙으면 맹렬하게 타오르는 가연성 고체. 이대로는 사용할 수 없다. 아, 나 피 회복 좀 하고 싶다 진짜. 아, 지금 세이브해야지. 그래도 풀피는 아니네. 아! 아씨. 충사. 벌레에게 물려 사망.